어, 일단 이번에 중요한 거는 또 아스타 blessing 나왔다고 하더라고. 어저께 아스타 구해놨거든요. 어, 아스타 진짜로 나왔나? 어, 이거 blessing 나온 거 맞아? 원래 이래? 내가 얼굴을 뚫어버렸는데? 이거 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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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 blessing 나온 거구나. 아, 근데 렉 걸려서 첫, 어, 어, 카이도 있으시면, 아, 카이도도 나왔어? 어. 아, 카이도도 나왔어? 아, 카이도 어저께 갖다 팔았는데. 아. <laughs> 오, 아스타 blessing. 오. 오. 근데 너무 느리다, 칼 따라오는 게. 어, 아, 칼 따라오는 거 너무 느리다. 아, 아쉽네. 어. 아, 오늘 갖다 팔걸, 카이도. 어. 그건 좀 아쉽네. 와, 아스타 blessing. 오, 멋있는데? 멋있는데 너무 느려. 그거는 조금 별로네요. 근데 멋있다는 거 정도 될 것 같아요. 오, 칼 blessing. 은 아스타 있으면 얻을 수 있다.